안녕하세요. 오팔개가 올해는 오이를 세 종류를 심었습니다. 그게 뭐냐면은 바로 백다다기 오이하고 청오이하고 노각을 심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제가 노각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자란 노각을 하나 수확해서 지금 섭취를 했고요. 지금 백다다기 오이는 이렇게 지금 열렸어요. 근데 예, 수확하기는 너무 아까우니까 좀 더 있다가 이, 삼 일 후에 수확을 하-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오이도 어, 온 줄기를 잘 유인해서 이러한, 어, 덕을 올라가면서, 어, 열릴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. 이 바닥에가 하게 되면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비닐 멀칭을 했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노지에 심으신 분들께서는 밑에 이런 잎들이 다 닫으면 흙으로 비가 떨어지면 거기에서, 어, 흙물이 튕겨가지고 병충해의 온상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노지인 경우라든지 그런 경우에는 특히 온줄기를 유인을 잘해서 이렇게 저처럼 바닥에 이 오이 잎들이 닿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. 지금 현재 가운데에다가 지주대를 설치하고 가에도 해서 지금, 어, 삼각형으로, 어, 유인지를 지금 해놨거든요. 해서 안쪽에 유인해서 쭉 올라가고 나면 또 고개를 아래쪽으로 해가지고 이거를 계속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유인을 하면서 오이를 지금 재배해가지고 수확할 계획입니다. 근데 여러분들께서 오이를 많은 양을 내가 수확을 해야 되겠다, 아니면, 어, 좀 큰 크기로 해서 수확을 해야 되겠다, 그런 마음에 따라서 곁순을 따주는 것을, 어, 달리 하셔야 됩니다. 그 초보 농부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예, 길라잡이를 하고 있는데 초보 농부님들께서 곁순이 뭔지도 모르겠어요. 그래서 아주 가깝게 대고 꼭 알려주세요 하는 분이 계셔서 제가 이게 곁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면은 오이가 마디마디 지금 다 열립니다. 여기 맞죠? 잎사귀가 나오는데 여기도 달리고 뒤쪽에도 잎사귀도 달리고 여기 잎사귀도 달리고. 근데 이 오이를 마디마다, 어, 오이를 그냥 그대로 놔두시면은 오이가 좀 잘잘해요. 어, 잎사귀 사이에 오이가 달린 이 부분, 여기가 지금 바로 곁순이에요. 이거를 그대로 놔두면 이게 막 또 이제 온줄기처럼 커져버려요. 곁순이 더 커져가지고 온줄기처럼 되면서 또 여-, 이제 가지를 치면서 거기서도 오이가 열리거든요. 그래 되면 오이가 너무 많이 열리고 또, 어, 오이가, 아, 작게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온줄기를 유인해서 저는 오이를 지금 수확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게 지금 곁순이에요. 이게 곁순. 이 곁순을 이렇게 따주셔야 됩니다. 또 하나 보여드릴까요? 지금 오이 나온 데마다 이렇게 곁순이 있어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이 곁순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란 얘기예요. 또 이 뒤쪽에도 이렇게 있어요. 전부 오이 나온 데마다 이 곁순이 이렇게 있네요. 그래서 이 곁순을 제거해 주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, 자, 곁순을 제거하지 않고 그대로 놔둔 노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지금 온줄기입니다. 온줄기인데 제가 이 아래에서 이렇게 그냥 놔둬 버렸어요. 놔두니까 온줄기 놔두고도 거의 온줄기처럼 이렇게 곁가지가 나와버렸거든요. 그러면 여기마다 지금 다 이렇게 오이가 달려요. 그럼 얼마나 많은 오이가 달리겠어요. 그래서 품질을 떠나서 오이를 많은 양을 수확하면 그대로 놔두시고 이렇게 옆에 곁순을 몇 개씩 이렇게 또 길러주셔도 돼요. 그래서 저는 온줄기 말고 여기에 지금 곁순이 하나, 둘, 세 개 정도가 곁순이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. 그래서 같이 올라가니까 막 정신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곁순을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, 세 개 정도 곁순을 제거하지 않고 온줄기처럼 같이 키우는 것이 있고, 그 외에는 다 제가 곁순을 제거하면서 오이를 기를 계획입니다. 이제 저는 오이망을 쳤기 때문에 넝쿨손이 다 감고 올라가거든요. 올라가니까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런 오이망을 안 쳤을 때는 줄로 유인도 해주고 또 끈으로 묶어주기도 하고, 어, 집게로 똑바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유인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.